아침 출근길에 왜 저런 재수없는 국회의원이 나와 있어? 이런 게 아니라 서울시장 안 나오냐고 하루에 몇 번씩 전화를 받는데 구청 가서 얘기하면 문자 핸드폰 꺼놔야 되겠죠?
네.
유월 일 일 지방선거에서 의원님의 역할은 어떻게 설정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서울시장 안 나오냐고 하루에 몇 번씩 전화를 받는데 적당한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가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 중심으로 해서 했으면 좋겠고, 제가 책임지고 있는 강북구에서 승리를 만들어내는 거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 또 주로 이제 청년들 열심히 돕고 어려운 지역에서 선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하는 거, 전국을 열심히 뛰어다닐 생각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서울 지역 최다 득표를 하셨었는데 지역구 관리를 잘하시기로 유명하신데 이 비결이 궁금합니다.
네. 문자 폭탄 막 이렇게 받잖아요. 할 말하다가.
음.
오늘도 아마 이제 검수완박 때문에 구청 가서 얘기하면 문자 핸드폰 꺼놔야 되겠죠?
예.
근데 이제 그러면 사실 저도 기분 별로 안 좋죠. 욕하고 오해해서 막 막말하고 막 이런 문자를 막 받고 나면 기분이 좋지는 않아요. 그런 거를 치유할 때 가장 좋은 건 지역 주민들 만나는 거예요. 이분들이 가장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고 가장 삶과 이렇게 밀착된 얘기를 하고 날것으로의 어, 민심을 나한테 전해주시니까 이십 년 넘게 주, 지역 주민들하고 만나고 상가 방문하고 지하철에 서 있고 이걸 좀 하고 있, 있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이제 우리 후보를 돕기 위해서 지하철에 출근하는 사람들 만나려고 서 있는데, 어, 박 의원 나왔네? 이러고, 이러고 손 한번 흔들어주고 가시는 분들이 막 쭉 있으니까 기분 진짜 좋, 좋죠. 내가, 내가 이, 이분들한테는 반가운 사람이구나. 아침 출근길에 왜 저런 재수없는 국회의원이 나와 있어? 이런 게 아니라, 어, 나왔어? 고생 많았어. 여기서 말, 말하는 고생 많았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고생 많다, 수고한다, 막 이런 격려도 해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이러니까 기분 좋게 나는 이분들한테 사랑받고 있구나. 어, 너무 좋았어요. 그런, 그런 게 너무 좋아요. 어, 그런 게 너무 좋고, 옛날에 한번 봉변을 당한 적이 있어요. 지하철로 들어오자마자 막 오면서 막 욕을 하면서 오가지고 내가 삿대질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딱 삼 분 뒤에 지역 주민들이 이렇게 딱 둘러싸고 그 사람 저리 보내버리고, 어, 당신이 뭔데 의원한테 그러냐고 동네 주민들이 어르신들이 쭉 둘러싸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초중고등학교 나오고 이십 년 넘게 여기서 지역활동을 하고 사람들 만나고 하는, 하는 게 신뢰관계, 유대관계 이런 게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주민들이 그런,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지난번 총선 때 할 말은 하고 할 일은 하는 국회의원 박용진입니다. 이, 이, 이게 제 모토였는데 주민들이 저한테 해주신 거예요. 어, 우린 박용진 의원 할 말은 하고 할 일을 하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냥 이거 그냥 이걸 모토로 후보 슬로건으로 씁시다. 할 말은 하고 할 일은 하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거죠.
서울 강북구을 재선 의원으로서 생활정치를 강조하고 계시잖아요.
네.
지역구 민원 해결을 위해서 어떤 부분에서 힘쓰고 계신지가 궁금합니다.
서울에서 가장 노인 인구가 많고 서울에서 가장 생산성이 낮고 서울에서 가장 가난한 동네로 이제 사람들이 기억을 해요. 여기를 변화시키는 일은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 건너편에 도봉세무서라고 있어요. 근데 그 도봉세무서가 삼십 년이 넘었어요.
음.
관공서는 삼십 년이 넘어야 재건축 대상이 되거든요.
음.
무너뜨리고 다시 지을 때 주민들이 스포츠 센터로, 그러니까 실내 수영장을 넣을 수 있, 넣고, 그다음에 뭐 보건소도 넣고, 어, 주민들 편의시설을 좀 넣는 그런 공간으로 재설계하자 그랬더니 그 얘기를 처음 들은, 어, 세무서 쪽에서는 배꼽을 잡고 웃어요.
음. 음.
대한민국 그런 일은 없다.
음.
어, 그리고 우리는 중요한 정보를, 세무 정보를 다루고 있는 데라서 매우 자기들만 써야 된다는 얘기지.
음.
오 년간 설득하고 싸웠어요. 그렇게 해서 저기를 결국은 대한민국 최초로 주민 편의시설이 안에 들어가도록 만드는, 어, 그것도 국가 예산 받아다가 오 년 동안 해낸 일이 저거예요.
아,
이천이십사 년 초에 건물을 무너뜨리고 새로 이제 짓는 과정에 들어가요.
아.
이천팔 년 선거에 나올 때도 아이들이 걸어서 갈 수 있는 실내 수영장, 물론 떨어졌지 이천팔 년에. 그때부터의 공약이에요. 제 지역구의 아이들은 다 완결이 되면 실내 수영장을 걸어서 갈 수 있어요. 저하고 이십이 년을 같이 한 최선, 저분이 이번에 구청장이 되면 둘이 이십이 년 동안 지역에서 활동하고 저 구의원, 시의원을 다 했던 분이고, 그래서 같이 손잡고 이거 한번 해보자고 하는 의기투합은 이미 돼 있고요. 강북구가 노인구가 많아요.
네.
그러면 노인들만을 위한 걸 하는 게 아니라 부모들이 아이들을 키우고 조, 좋은 공간이 만들어져야 올 거 아니에요. 주택단지 안에, 아파트단지 안에 그런 공간들이 자꾸 만들어져야 돼요. 청소년 센터. 활기, 활력을 찾고 세대가 서로 섞일 수 있는 더 젊은 구로 만들어 가려면 정치인들이 생각을 다르게 해야 돼요.